오늘은 부추를 수확하고 있는데요. 한여름에 비료를 주고 부추를 수확하기 굉장히 힘들죠. 그래도 잘 자라준 부추를 제때 수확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맘때쯤 부추가 잎이 노랗게 되고 좀 힘들어 할 시기가 되었습니다. 왜 그런지 오늘 그 이야기를 드리고, 그리고 부추는 다비성 작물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부추밭에 여러 가지 작업을 해볼 건데요. 여름에 주는 웃거름 주는 작업에 대해서, 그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숨비재 제주농부입니다. 오늘은 부추밭에 나와 있습니다. 부추를 봄에 제가 꼭 퇴비를 부추밭에 그 부추를 싹 베고, 아니면 부추가 나오기 전에 퇴비를 위에다가 전면 도포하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예, 그렇게 하시면은 아마 풀 관리와 양분 관리를 충분히 하시면서 지금까지 마음껏 따서 잘라서 드셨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부추를 키우실 때 풀 관리가 가장 걱정이고, 그리고 부추밭에 비닐을 씌워갖고 부추를 키우면은 그게 또 나중에 되면은 부추가 굉장히 얇아지고 양분 부족으로 그리고 제대로 물도 먹지 못해서 그리고 비닐 안에서 키우게 되면 너무 뜨겁기 때문에 부추들이 제대로 자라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봄에 요 부추밭에 부추를 싹 베고 퇴비를 덮었는데요. 그 전에 이제 복합비료를 여러 가지 뿌려줬죠. 그렇게 하시면은 아마 성공적으로 부추를 키우셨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근데 지금 이제 봄에 부추에 추비를 주셨을 거고, 하지만 이제 여름에 비가 오고 한 몇 차례, 한 두세 차례, 최소 두세 차례는 이제 부추를 잘라 드시고, 저 같은 경우는 한 지금 5차례는 잘랐습니다. 그래서 지금쯤이면 이제 부추가 좀 누렇게 되고, 아마 마그네슘과 각종 복합비료, 영양 부족으로 누렇게 뜨고, 끝이 타는 팁번 현상이 나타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면 지금 줘야 될 게 바로 부추의 웃거름입니다. 부추는 웃거름을 많이 줘야 되는 그런 다비성 작물입니다. 호박도 마찬가지고요. 부추도 이제 퇴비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호박도 좋아하고요. 그래서 부추밭에 적절히 꽤 생각보다 좀 많은 퇴비를 좀 깔아 주셔야 됩니다. 최소한 3에서 5cm 정도는 퇴비를 깔아 주셔야지 한 두세 차례, 많게는 5차례 정도 걱정 없이 이 부추를 계속 베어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부추밭에 웃거름을 줄 건데요. 웃거름 주는 거는 봄과 거의 비슷하고, 대신에 지금은 충이 많은 시기라서 충 방제를 위해서 보통은 여기다 토양 살충제를 주시잖아요. 하지만 집에서 키우시는 거는 조그만 텃밭에서 키우는 부추밭 이런 텃밭 작물들은 농약을 쓰시지 마시고 웬만하면은 친환경 토양 살충제를 쓰시는 게 제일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눈에는 보이지 않는 미생물이지만 얘네들이 땅속에 있는 벌레들을 다 죽입니다. 저도 봤었는데 벌레들이 기어 다녔었는데 이것을 치니까 벌레들을 다 나자빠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중간 주변에 기어다니는 벌레나 땅속에 있는 벌레를 죽이기 위해서는 이런 토양살충제를 쓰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요 선전하는 건 아닌데, 총진싹이라고 여기는 BT 미생물이랑, 그러니까 나방류 벌레, 애벌레들 죽이는 거랑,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곰팡이균으로 이제 뭐냐, 그 백강균이라고 그게 들어가 있습니다. 백강균이 이제 곰팡이 그 해충에 이제 들어가서 곰팡이 균이 이제 해충을 사멸하는 그런 기작을 하는데요. 그러니까는 동충하초 같이 그 해충을 다 감싸서 곰팡이를 다 감싸서 죽입니다. 그래서 한 보름이나 한 달 간격으로 밭에 그냥 작물 위에다 쭉 뿌려주세요. 굉장히 간단합니다. 농약이 아니기 때문에 축축할 때 이렇게 비가 많이 오고 축축할 때 그때 주시면 더 효과적입니다. 얘는 미생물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오늘은 토양 살충제를 뿌려줄 거고요. 친환경 살충제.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복합비료도 지금 부족하기 때문에 복합비료도 뿌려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이제 칼슘 비료도 줄 것입니다. 칼슘 비료는 1년에 한 3번 정도는 주셔야 됩니다. 작물을 이런 부추를 두세 번 정도 수확하시고 나서 칼슘 비료도 꼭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잎 끝까지 깔끔하게 타지 않고 누렇게 되지 않고 아주 잘 자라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황산 마그네슘이라고 25kg에 10,000원 정도 농협에서 팝니다. 그게 굉장히, 마그네슘이 왜 중요하냐, 광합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잎이 좀 누렇게 되고 전체적으로 누렇게 되면은 이 마그네슘 결핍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물에 이제 녹여서 주셔도 되고 작물 사이에 그 작물에 닿지 않게 살짝 뿌려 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다가 이제 황산 마그네슘도 함께 혼용해서 같이 뿌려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다른 거 주실 필요 없고, 그 다음에 주변 고랑이나 이 작물 사이사이에 유기질 비료도 뿌려주시면은 이 유기질 비료가 이제 곰팡이균에 의해서 이제 미생물에 의해서 분해가 돼서 천천히 녹아 들어가서 작물이 요 부추들이 이용을 할 것입니다. 이렇게 해주시면은 여름 웃거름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오늘은 이 부추를 보여드리면서 부추 만약에 지금 부추밭을 제대로 관리 못하고 부추가 누렇게 되고 이제 곰팡이병이 걸리고 노균병이 걸리고 해서 부추를 포기해야 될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신데, 부추는 위에 순을 잘라 먹는 그런 작물입니다. 따라서 부추 윗순이 좋지 않으면은 그냥 잘라 버리세요. 그리고 다시 새롭게 키우시고 관리하시면은 또 부추가 또 나오기 때문에 이 부추 윗순만 먹는 거기 때문에 뿌리만 죽지 않으면은 계속 부추를 키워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부추는 한 4, 5년 정도 한 곳에서 계속 키워서 드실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이 뿌리가 너무 커지고 간격이 좁아지면은 부추를 뽑아다가 다른 데 심으시면은 평생 부추 모종 사지 않고도 계속 키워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부추를 보여드릴게요. 부추를 보여드리면서 수확하면서 어떤 부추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드리고, 그리고 비료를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싹 수확을 해야 되죠.
지금
지금 제가 부추를 수확을 하고 있는데요. 부추를 수확하면서 이렇게 잎이 누렇게 되고 뜨는 이런 잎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잎들이 많다고 하면은 양분 부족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칼슘이나 마그네슘을 충분히 주셔야 되는데 잎 끝이 노랗게 되는 현상은 주로 칼슘 부족 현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질산칼슘 정도만, 마그네슘만 꾸준히 공급해 주시면은 이런 잎 없이 파릇파릇한 부추를 수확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부추를 수확하면서 만약에 부추밭에 부추가 좋지 못하면은 그냥 싹 베서 다시 시작한다고 생각하시고 부추를 가꾸시면 됩니다. 우선은 부추 요쪽에 있는 잘 자란 부추를 먼저 싹 벤 다음에 여기다가 우선은 복합비료랑 마그네슘 그리고 토양살충제를 뿌리고, 그리고 주변 고랑에는 이제 요 유기질 비료랑 요 사이 작물 사이사이에도 유기질 비료를 좀 뿌리고, 그 다음에 여기다 퇴비를 깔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작물을 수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작물을 수확하면서 이렇게 잎이 상태가 좋지 않고 한 거는 그냥 잘라서 버리세요. 어차피 또 나오기 때문에 큰 걱정은 하시지 않아도 됩니다. 잘라서 이제 잘 다듬어서 드실 수 있는 건 드시고요. 이렇게 해서 내 부추가 잘 자라지 않는 이유, 커지지, 이렇게 두꺼워지지 않는 이유가 바로 대부분은 양분 부족이고, 토양 속에 이제 그 다른 해충들이 뿌리를 갉아먹어서 제대로 크지 못해서 이 부추가 굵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간격이 너무 좁기 때문에 부추가 굵어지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주 원인은 양분입니다. 따라서 지금 부추를 한번 수확해 볼게요. 먼저 밭 전체적으로 요 토양살충제를, 친환경 토양살충제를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부추를 수확한 곳에 이제 복합비료와 마그네슘, 칼슘 비료를 뿌리고, 그 다음에 퇴비를 위에다가 덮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유기질 비료는 퇴비 위에다가 덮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유기질 비료가 이제 부숙이 안 된 거기 때문에 웬만하면 고랑이나 퇴비 위에 얹어주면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날이 선선해서 햇빛이 들지 않아서 일을 하기 그래도 땀은 나지만 힘들진 않았습니다. 여기 부추가 아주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양분을 꾸준히 주고, 그리고 이 부추를 한 4번, 5번 정도, 적게는 한 3번 정도 수확하실 때마다 이렇게 방금 전에 한 것 같이 퇴비를 위에다가 깔아주시면은 풀도 안 나오고, 그리고 양분도 한동안 꾸준히 공급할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 그리고 토양살충제도 농약 말고 이런 살충제를 구입하셔서 꼭 뿌리시면은 벌레도 많지도 않고, 그 다음에 부추를 수확할 때마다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부추는 이제 좀 이뻐야 되죠. 그 다듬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게 되면은 정말 귀찮은 게 이 부추만큼 귀찮은 게 없습니다. 따라서 적절한 양분만 주시고 퇴비만 적절히 깔아 주시면은 큰 문제 없이 자라는 게 바로 부추다. 그리고 지금 여름에 이 뿌리가 지금 갈라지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뿌리가 이제 조금씩 이렇게 서로 이렇게 이 원래 하나였던 건데 두 개로 갈라지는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양분을 많이 필요하는 시기고 지금 늘어나는 시기죠. 그리고 굉장히 굵게 잘 자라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벌레도 많은 시기고요. 그래서 이맘때 가장 좀 신경을 많이 써주셔야 되는데요. 여기에다가 이제 복합비료랑 칼슘비료만 적절히 주시면은 큰 문제 없이 부추가 잘 자라줄 것입니다. 만약에 화학비료가 싫으신 분들은 여기다가 이제 복합비료 주시지 말고 퇴비만 넉넉히 주셔도 충분히 아주 건강하게 키우실 수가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만약에 이제 칼슘 정도만 이제 공급을 해주신다고 하면은 질산칼슘만 조금만 한 1년에 한 두세 번 정도만 뿌려 주시면은 큰 문제 없이 아주 잘 자라는 게 부추고요. 오늘은 이제 부추 여름에 웃거름 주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부추가 상태가 좋지 않고 죽어간다 생각되시면은 우선은 위에 싹 베시고 다시 밭을 다시 정돈을 하시고, 좀 덥지만 지금 만약에 이 작업을 하시면은 가을까지 정말 꾸준히 부추를, 비싼 부추 요즘에 비싸요. 모든 농산물이 비쌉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길러 먹어야지 좀 저렴하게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텃밭을 지금 덥더라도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추비를 주지 않으면 얘네들이 비료 성분이 없으면은 잘 자라지 않습니다. 따라서 다비성 작물인 부추를 이제 건강하게 굵게 키우시려면은 어쨌든 부추의 웃거름은 넉넉히 주셔야 된다. 저도 여기 저쪽에다가 퇴비를 넣고 계속 꾸준히 이제 부추를 베어 갈 때마다 이 부추에 이제 부추를 덮은 게 이게 좀 얇아진다 생각될 때, 그때 이제 이 작물 다 한쪽을 수확하고 나서 저같이 퇴비를 깔아줍니다. 이렇게 깔아주시면은 어차피 부추를 한 번에 수확하는 게 아니잖아요. 부추밭이 크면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수확을 쫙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밭을 재정돈한다 생각하시고 퇴비랑 각종 비료를 위에다가 밑에다가 얹어 주시면은 아주 간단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즘에 비가 잦죠. 비가 잦을 때 병과 충이 많습니다. 따라서 병충해 관리 잘 하시고요. 오늘 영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